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글의 자음자와 모음자 칠 차시 낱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표준한국어 삼십 쪽, 삼십일 쪽, 익힘책 이십이 쪽, 이십삼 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모음 요, 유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앞, 앞에서 배웠던 아, 어, 오, 우, 으, 이, 에, 에, 야, 여, 요, 유가 들어가는 낱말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낱말을 읽고 쓸 수 있다입니다. 먼저 첫 번째 그림이 나오는데요. 어, 엄마와 아이가 나와 있는 것 같고 아이가 손가락을 쫙 펼치면서 숫자 오를 말하고 싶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알 수 있는 단어는 무엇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나온 단어는 오네요. 이 숫자 오를 우리나라 말로는 오라고 쓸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네, 다음엔 아까 옆에서 엄마와 함께 했던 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여러분들과 같이 작은 초등학교 아니면 유치원에 다니는 정도의 나이를 먹은 사람을 말을 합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아이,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이,
네, 두 번째 그림입니다. 남자아이가 무언가를 먹고 있죠. 그쵸? 이 그림에서는 어떤 단어를 배울 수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네요. 여기서 이는 옆에 있는 이 입술이 아니라 이 하얀 이 부분을 말합니다. 보면 여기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여기를 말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아니에요. 얘는 입술이라고 합니다. 이거, 지금 이는 이거예요. 여기. 이렇게 이 부분. 이걸 말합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네, 다음 단어입니다. 아까 남자아이가 무언가 먹고 있었던 게 있었죠? 그게 바로 오이입니다. 오이. 색깔은 녹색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무언가 먹을 때 보면은 많이 나오는 야채예요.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오이,
네, 다음 그림입니다. 한 여자아이가 어떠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죠? 여러분들 이 장난감 본 적이 있나요? 자, 이거 실에다가 매달려 있고 묘기도 부릴 수 있는 장난감인데 이 장난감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난감은 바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어, 실에 매달려 있는 건데요. 이거를 우리가 요요라고 부릅니다. 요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요, 요요,
네, 이 장난감은 요요라고 합니다. 네, 마지막 그림인데요. 자, 우리 배웠던 동물이 나왔죠? 어떤 동물이죠? 네, 여우라고 했었죠. 여우. 이 여우가 무언가를 마시려고 하고 있어요. 이 그림에서는 어떤 단어를 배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에 산 정상에서 야호 하고 외치는 여우를 본 적이 있죠? 우리 책에서. 네, 이런 동물을, 이렇게 생긴 동물을 여우라고 합니다. 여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우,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우,
네, 다음 단어는 아까 여우가 손에 들고 있던 우유입니다. 여러분들 우유 많이 마시죠? 네, 이 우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우유,
네, 삼십일 쪽입니다. 이 번 낱말을 쓰면서 읽어봅시다. 네, 첫 번째 단어는 우유가 있네요. 자, 어떻게 쓰는지 선생님하고 함께 살펴보면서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유의 우자 같은 경우엔 반시계 방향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원을 그립니다. 두 번째, 긴 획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씁니다. 세 번째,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죠. 그 다음은 U자인데요. 마찬가지로 반시계 방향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원을 그립니다. 다음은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길게 획을 쓰고요.
그 다음에 왼쪽 부분의 짧은 부분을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엔 오른쪽 부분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획을 쓰면 우유라는 글자가 완성이 됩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지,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긴 획을 쓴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원을 그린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원을 그리고 긴 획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씁니다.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쓰면 우자가 완성되고요. 유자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립니다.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왼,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글자를 완성을 하면 우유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책에다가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다음 단어는 아이입니다. 아이. 자, 먼저 첫 번째. 자, 자음, 이응은 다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면서 완성합니다. 그 다음엔 위에서 아래로 긴 획을 쓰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짧은 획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렇게 지으면 아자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자의 자음 이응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줍니다. 다음엔 위에서 아래로 길게 써주면 아이라는 글자가 완성이 됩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다시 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위에서 아래로 길게 그어주면 아이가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완성을 하면 아자가 되고요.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 위에서 아래로 선을 그어주면 아이가 됩니다. 다음 단어는요, 오인데요.
이 오자는 마찬가지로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서 이응자를 써주고요. 다음엔 짧은 획의 위에서 아래로 써줍니다. 마지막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을 그어주면 글자 오가 됩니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면 오자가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선을 그어주면 오자가 됩니다. 네, 다, 다음 글자는요, 이예요. 이빨 할 때 이인데요. 어떻게 쓰냐면 마찬가지로 자음 이응을 원을 그려주고요. 다음엔 위에서 아래로 선을 그어주면 이자가 완성이 됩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 써주면 이자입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네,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위에서 아래로 내렸으면 이자입니다. 다음 단어는 여우입니다. 여자 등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음 이응을 써주고요. 짧은 획 중에서 위에 있는 것의 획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 다음엔 아래에 있는 짧은 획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위에서 아래로 길게 그어주면 여자는 완성이 되고요. 우자의 경우에도 자음 이응을 반시계 방향으로 써주고 긴 획수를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마지막으로 짧은 획수를 위에서 아래로 선을 그어주면 여우라는 글자가 됩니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위에 있는 거 짧은 건 먼저 왼쪽에서 오른쪽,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마지막에 위에서 아래로 획을 그어주면 여자가 됩니다. 다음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써주고요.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그어주면 여우가 됩니다. 한 번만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써줍니다. 마찬가지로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면 여우가 됩니다. 다음 글자는 오이인데요. 네, 자음 이응을 먼저 써주고요. 위에서 아래로, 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그어주면 오자가 완성이 됩니다. 다음은 마찬가지로 자음 이응 먼저 써주고요. 그 다음에 오른 위에서 아래로 길게 내려 써주면 글자 오이가 완성됩니다. 오이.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가까운 짧은 획수 먼저 위에서 아래로, 나머지 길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어주면 오자가 완성이 됩니다. 다음은 마찬가지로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써주면 이자가 됩니다. 한 번만 더 빠르게 써보도록 할게요. 반시계 방향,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 반시계 방향, 위에서 아래로. 마지막 단어는 요요입니다. 이 장난감을 말을 하는 건데요. 똑같은 글자니까 더 빠르게 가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자음 이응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엔 왼쪽에 있는 짧은 획수 먼저 위에서 아래로 써줍니다. 다음은 오른쪽에 있는 짧은 획수를 위에서 아래로 써주고요. 마지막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길게 써주면 요자가 완성됩니다. 옆에 있는 요자도 마찬가지로 똑같으니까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반시계 방향을 써주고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면 요요가 완성됩니다. 똑같은 글자니까 이 한 번만 써보도록 할게요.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려주고요. 왼쪽 짧은 획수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에 오른쪽 짧은 획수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어주면 요자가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쓰면요, 이렇게 됩니다.
쉽죠? 이 쓰는 순서를 꼭 알아둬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다음은 삼십일 쪽 삼 번 듣고 써봅시다입니다. 선생님이 들려줄 테니까 어떤 단어인지 한번 맞춰보도록 합니다. 일 번.
일 번 우유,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 번 우유,
뭐라고 했나요? 다 썼나요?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이렇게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우유 이렇게 썼다면 정답입니다. 다음 두 번째
이 번 아이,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이 번 아이,
한번 써보세요. 네, 선생님이 듣기로는 아, 이라고 한 것 같아서 아, 이 이렇게 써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썼다면 맞는 거예요. 삼 번 문제입니다.
삼 번 여우,
다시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여우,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우리가 배웠던 동물인 것 같은데요. 자, 여우라고 했죠? 여우. 그 다음엔 네 번째.
사 번 요요,
얘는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사 번 요요,
네, 얘는 단어가 봤을 때 요요 이렇게 되는 거죠. 요자가 두 개를 써주면 됩니다. 요요. 오 번입니다.
오 번 오이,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번 오이,
네, 선생님 들어본 결과 여기에서 오, 이라고 했죠? 오이, 먹는 야채 오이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육 번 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육 번 오,
네, 육 번은 숫자 오를 말하는 것이에요. 오라고 쓰면 정답입니다.
사 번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그랬죠? 선생님이 음, 앞으로 세 개의 글자를 말할 텐데요. 여러분들 뒤에 보면 부록에 자모카드가 있어요. 이 자모카드를 활용을 해서 선생님이 불러주는 글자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일 번 야, 일 번 야. 글자 만들었나요? 선생님이 말한 글자는 이 글자입니다. 야, 야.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번 유, 이 번 유. 네, 정답은 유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삼 번 으, 삼 번 으. 네, 글자를 잘 만들었나요? 정답은 으입니다. 네, 익힘책 이십삼 쪽에 있는 문제인데요. 그림에 맞는 낱말을 찾아봅시다. 동그라미표를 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보면 그림 하나씩 볼게요. 여기 동물이 나와 있죠? 이 동물은 이미 여우라고 찾았네요. 왼쪽에 있는 그림을 이 표에서 찾아내는 거죠. 이 야채 이름 뭐였죠? 오이였죠? 오이. 오이가 어디 있을까요? 네, 그땐 여기 있네요. 오이. 자, 동그라미 하고요. 이 장난감 이름이 뭐였죠? 네, 요요였어요. 요요. 요요. 요요도 찾았고요. 우리가 많이 타니, 타고 다니는 이 차는 뭐였죠? 이름이? 두 글자. 네, 버스입니다. 버스. 버스. 자, 우리가 자주 마시는 건 뭐죠? 여기 힌트로 글자도 나와 있네요. 우유죠? 우유. 우유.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많이 키우는 개. 이 개는 이거일까요? 이거일까요? 네, 당연히 이거겠죠? 이거는 옆으로 기는 개를 말해요.
여기까지 해서 오늘 모음으로 이루어진 낱말들 공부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음, 기역, 키읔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